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 단입니다. 귀마대 귀마대국인데요. 음, 딱 놓읍시다. 차가 빠르게 나오시네요. 마가 진출하고 또 면포까지 놓겠습니다. 화면 조정 좀 할게요. 귀마 진출하고요. 상당히 굉장히 잘 누시는 것 같은데. 중앙병 열어서 상황이 나가서 이 조를 한번 노려볼게요. 상황이 나가서 또 보고 또 포가 넘어갑시다. 포가 넘어가서 여기를 묶어 놓을게요. 묶어 놓고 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포가 또 진출하고 면포 놓고 여기를 묶어 놓는 게 좋죠. 올리고 또 올리고 상이 이제 나가겠습니다. 상 진출해서 차를 걸고요. 여기 들어온 수가 있으니까 포가 있어서 지금 못 들어오거든요. 일단 공을 먼저 내릴게요. 들어온 수가 있으니까 살을 받아놓고 중앙으로 모으겠습니다. 조를 중앙으로 모으고 포가 상을 달라고 왔으니까 또, 또 당겨보고요. 반복인가? 귀찮은데. 또, 또 쓸어보겠습니다. 어, 잡기로 확보하고요. 잡기를 먼저 확보해놓고 어, 이제 마 먹겠다 이거네요. 포로 마를 치겠다. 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장군에 차가 죽죠. 이렇게 빠져야 되겠네요. 또 뭐 포가 넘어가서 지켜주고요. 상이 빠지고 상이 또 변으로 가서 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상이 변으로 가서 차를 또 걸어볼게요. 일단 먼저 걸자. 차 달라 달라 차 내놔 또 차 내놔. 쓸어볼게요. 쓸고 이제 차가 좀 빠지는 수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laughs> 지금 급장기가 어, 지금 몇 단까지 가? 사 단 갔나? 오 단 갔나? 그래가지고 일단 먼저 밀어 올릴게요. 여기 밀어 올려놓고 밀고 오네. 무섭고로. 막 밀고 내려올 수가 있네. 마가 밑으로 빠졌다가 귀마로 가는 수를 둘게요. 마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귀마로 가고 상을 좀 지켜주고요. 치면 이제 차로 먹겠다 이거네. 에이, 대차를 먼저 해보자. 대차를 좀 하고 갈게요. 마가 있으니까 대차가 되죠. 먹고. 이러면 차가 먼저 좋은 자리 자리 잡읍시다. 이 자리 먼저 자리 잡고. 상대방분이 굉장히 잘 두시네요. 면상인데 장난 아니네. 살벌하네요. 살벌해. 면상이. 포가 뜨면은 이제 졸 때려버리기 때문에 다시 귀마 오고요. 포가 넘어가면은 포로 이게 졸 때려버린 수가 있죠. 먹고 합시다. 사 때리고 가볼게요. 포가 사를, 상으로 사를 치겠다. 한번 가봅시다. 이러면 이제 먹어버릴 수가 있죠. 먹으면은 뒤에 차가 죽기 때문에. 네, 붕붕한님 어서 오시고요. 먹고 합시다. 음, 같이 친다. 여기 때리려고 생각했는데 또 여기 또 같이 때린 게 있네. 여기 넘어가자. 중포로 갈게요. 중포로 가고 마가 걸렸으니까 아마 이탈할 겁니다. 마가 이탈했을 때 잠시만 좀 볼게요. 마가 이렇게 뜨는 수도 있거든요. 상 뜨는 수가 있네 지금. 상 뜨면 지금 차가 죽네요. 그죠? 쓸 도망가지 뭐하니까. 갑시다. 상 뜨는 수가 가장 좋네요. 지금 마가 떠서 여기를 한번 노려볼까 이 생각하고 있는데 이 상 뜨는 수가 좋네.
십 초 남았습니다.
네. 포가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마가 차를 지켜주기 때문에 먼저 먹어버리고 여기 또 죽는 수가 있긴 있네요. 먹는다 먹는다 뭐 되긴 되는데 이게 또 하나 죽긴 죽네요. 먹고 합시다. 그래도 뭐 까짓거. 포가 먹으면은 마가 먹고 마가 또 상을 먹겠죠. 뭐 이렇게 둘 수가 있겠네. 먹어버리자. 다 먹어버리자. 넘어올게요 이제. 마가 지금 여기 노리고 있죠. 마가 일단 진출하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일단 시간 유지 한번 하겠습니다. 마가 진출하면은 아마 뭐 쓸어가지고 포로 마를 치고 여기를 노리겠다 그런 수를 노리시는 것 같네요. 그죠? 일단 당겨보자.
또 뭐 이렇게 지키겠습니다. 지켜와죠 뭐. 마가 살랑살랑 뛰어오는 게 기분이 별로네요. 마치겠다 이건가? 일단 포가 넘어가서 이제 면포를 먼저 좀 자리를 잡아야 되거든요. 뭐 한번 넘어가 봅시다. 마친다고 하는데 마치라고 합시다. 귀마도 나가고 양귀마 차려가지고 이제 포가 좀 넘어올게요. 면포로 자리 잡겠습니다. 아유, 치고 오시네요. 뭐 왠지 칠 것 같았습니다. 먹고 하죠 뭐. 쳐가지고 좀 역전 노리시겠다 그런 의도가 있네요. 여기 치겠다 이거죠. 여길 치면 어디 되지? 뭐 보지? 일단 살을 걸렸으니까 살려놓고, 마가 조를 노리니까 포로 맞고, 이제 마가 떠가지고 이제 포를 노리겠다 이런 거죠. 뭐 이렇게 쓸어도 되는데 포가 넘어서 말을 건다. 마가 빠진다. 중포로 쫓아도 마가 빠지기 때문에 아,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중포로 달라고 해봅시다.
십 초 남았습니다.
달라고 해보고 마가 빠지면서 이 포로 또 달라고 할 것 같은데, 그쵸. 뭐 이렇게 또 지켜야 되고, 먹어 먹으면 되니까 먹고 포가 뭐 지켜주고 있으니까 되는 금으로 이제 세 개가 있다 이거거든요. 당겨오고 있습니다. 당겨와가지고 다 장군
십 초 남았습니다.
당겨놓고요. 포 죽일게요. 포 죽이고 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포 죽이면 몇 점 차요? 포 죽여도 뭐 충분할 것 같은데. 먹으라 줍시다. 뭐 죽어가면 되지 뭐. 살을 먼저 모아놓고요. 기물을 좀 모아놓는 게 좋습니다. 이럴 때는 괜히 뭐 하나 걸리면 안 되니까 모아놓고, 상이 나중에 뜨는 거 막아 걸면서 뭐 그런 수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쓸어가지고 상을 먼저 쫓고, 상을 먼저 못 뜨게 하고, 상이 이 자리 떴죠, 그죠? 은근히 이제 말을 노린 자리거든요. 갑시다. 마도 진출하고, 마가 떠서 또 상을 날로 갈 수 있는데, 장군 뭐 공 틀면 되니까 중앙으로 당겨봅시다. 마가 있으니까 상으로 먹지 뭐 할 거고, 장군 치면 공 돌리면 되죠. 올라가지 뭐하네. 둘 게 없는데, 근데 둘 게 없네요. 둘 게. 이게 마가 움직이지 뭐하거든요. 상으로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laughs> 둘 게 없네요. 일단 이렇게 쓸어봅시다. 먹고요. 밀고 오겠다 이건데 뭐 이래 막아버리면 뭔가 있나요? 먹고 끝났는데 잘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